5탄도 같이 버려놨을 거예요. 저거 걷다가.
아니 5탄 주세요.
거기다 당신 오토바이 금지야.
구독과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.
언니 근데 오늘 배그 할 거야?
아, 당연하죠. 당연하. 나는 호시케이 대기반인데.
언니! 언니! 아니 예나 언니!
아, 왜?
예나 언니! 배그나 하자! 배그나 하자!
야, 니 데리고 배그를 어떻게 해, 이 자식아, 진짜 힘들어.
아,
언니!
아, 나 좀 그만 괴롭혀, 진짜.
아니에요.
언니 울면 그만 괴롭힐게. 언니 울어봐.
예나 언니 예쁘면 다가 아니야.
한번 싸봐.
짜요짜요 그만 짜먹고.
<laughs> 언니 왜 이렇게 단호해?
야, 푸르야, 너 진짜 너 너무 단호한 거 아니냐?
그러니까 존나 단호하다.
아, 미안.
야, 푸르야, 너 솔직히 진짜 인간미 없다.
아, 나
그러니까 조금 방금 너무 날카로워서 냉철했어 되게.
私の人権の아닙니다만 だけじゃい
닥쳐. 닥쳐 그냥. 닥쳐. 말하지 마.
야.
와타시도 이게 아니라면 닥치라고. <laughs> 여기 인간들만 말할 수 있는 데니까 인간 아니면 조용히.
私の天使です。
아 닥치라고. <laughs> 아, 이지랄이야.
야래, 야래. 야래, 야래.
미소녀 안경단 배그 출전.
응? 미소녀 안경단이 뭐야? <laughs>
언니 우리 미소녀 안경단이잖아.
야, 뭐 미소녀 안경단이야, 개웃기네.
아니 우리 미소녀 안경단 아니었어. 나 푸른 언니랑 이거 이번 모임 이름 정할 때 미소녀 안경단으로 했는데? 언니 그것도 못 듣고 온 거야 지금까지? 우리 미소녀 안경단이야. 우리 미소녀 안경단이라고.
야, 난 처음 들었어, 진짜로.
예나야, 너 많이 먹었어?
나는 청하 2병에 소주 1병 먹었어.
반병 먹었다.
아, 와, 푸른님도 많이 드셨다. 푸른님 술 잘 드시나 보네.
아이피가 어딨어?
그럼 푸르야 미션 뭐야? 우리 뭐 하기로 했지?
은근한 허예나님이 별풍선 285개를 꼬을까?
우리 3코 안에 치킨 먹으면 1,000개.
네.
대박.
내 방도 500개
취했냐.
대박, 레전드.
있어.
그리고 여러분들 또 있습니다.
아, 푸살치래. 야, 내가 살아야 된대.
또 있다고요?
푸살치, 푸살치.
삼코 치킨시 각방 24시간도 있어요, 여러분들.
프로 살리고 치킨. 각방 24시간이요?
네, 다시 한 번.
예.
누구 맘대로 각방 24시간을.
아씨, 안 취하셨네.
누가 만들어? 아, 지상님.
뭐야, 멀쩡하시네.
야, 지사 너 미쳤냐?
여기 참 할라 했는데 다들 너무 멀쩡하시네.
혹시 지상님도 안경 쓰셨나요?
아니요, 저는 안경 안 썼습니다.
죄송한데 저희 안경 써야 됩니다만.
저희 지금 모임이 안경 미소년단이라 가지고 좀 껴주세요. 안경 껴주세요.
안경 미술, 안경 여, 아니, 안경 여자, 아니, 아니, 안경
아, 안경 없는데 잠시만요.
미소녀 안경단, 미소녀 안경단.
여포. 안경 여포.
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에란겔로 가겠.
네, 에란겔로 가시죠.
네, 알겠습니다.
에란겔. 네.
아유, 찌질하다, 찌질해.
한이님이 별풍선 3개를 꼬을까?
아파트 한 세씩 먹어?
채팅창 키래.
채팅창 채팅창 여기.
안 먹어. 아파트 먹는 사람 바보지. 왜 먹어?
아파트 여기 요새 아파트 그 패치돼가지고 개꿀맛인데.
응, 나 꿀집 갈 거임.
야, 지상아, 너 돈 많나 보다. 아파트도 사고. 나는 돈
씨발.
예나야,
없는데.
끼아린 1님이
예나야,
왜?
동영상.
1층에 오른쪽 방만 내 거야, 월세로.
<laughs>
야, 지상아, 우리 열심히 하자.
아니 근데 왜 내 아파트를 왔어? <laughs> 아니 예나야 왜 내 아파트를 왔어?
<laughs> 야, 이웃이 좋은 거 모르냐, 너 이 자식.
아 좀 옆에 가. 좀 끄져.
<laughs> 야, 이웃이면 같이 먹고 하는 거지. 너 너무 야박하게 그럴 거냐.
아, 여러분 진정하세요.
아 마탱이가 갔네.
야, 3번 누구야?
여러분들 지금 자리 비워야 돼요. 방송 커요.
<laughs> 야, 3번 누구야? 아, 내
3번
미션
아파트.
나야.
있습니다.
3번 나야.
아, 너.
마탱이 세게 갔네 예나야. 처음 본다 그렇게 술 취한 거.
예나 언니 많이 마시긴
아, 너.
그 정도는
했어.
<laughs> 저 새끼 웃는 것 봐.
아니야. 많이 마시긴 했어.
야, 너였나? 아, 미안. 쏘리. 나 딴 데 갈게.
저희 궁전 제가 먹을게요.
궁전은 뭐야?
네. 궁전이 어디죠?
아, 씨발, 잘못 탔다.
야!
궁전 하나 있긴 한데,
아우 이거 누구 온 줄 알았네.
아, 야, 베개 궁전 있는 거 3년 만에 처음 알았네. 진짜 리얼로.
궁전이 어디야?
<laughs> 몰라.
네, 궁전 하나 있긴 해요.
예나야, 나 베릴이랑 스르륵 필요해.
왜? 알았어. 근데 지상아, 난 진짜 말했는데 나 좀 취해서 나 믿지 마라.
오케이, 그럼 말씀드릴게요.
안 믿어. 야, 첫 킬한 사람은 200개 얘들아.
어! 첫 킬!
터키라는 사람 200개?
첫 킬 200개.
야,
이거
나 무조건 한다.
나 킬하러 간다!
나 무조건 한다.
아 가지마. 너네 불나방 되면 난리 난다 진짜.
야, 나 먹으러 갈게. 보태 형님 먹으러 간다.
안 된다 했다.
야, 나 말리지 마라.
딱 첫 판에 끝낸다. 첫 판에. 여러분들 첫 판에 끝낼게요.
뭐야?
아니, 저희랑 그렇게 오래 하기 싫어요?
누가 죽였네?
아니, 씨, 우리랑 같이 하기 싫냐?
아 이분들.
<laughs>
왜 총이 없지?
여러분들 그 당신들은 이제 C4랑 수류탄 화염병 들지 마세요. 아시겠죠?
아, 뭔 소리예요? 저 존나 잘하는데, 진짜.
아 제발요 보라씨.
아, 진짜로 저 잘해요, 진짜로.
부탁드릴게요. 부탁드릴게요 진짜로. 야 이거 왔다.
뭔 소리예요, 이거?
뭐야 우리야?
내가 한번 싸봤어.
근데
아 얘네들이 야 훈련장을 쳐가지고 그러면 왜 여기 와서 자꾸
아니, 나 어쩐가 해서 한번 싸봐.
<laughs>
총. 야 이거 슬슬 출발 준비를 할까?
아니, 나 악고 다니랑 배율이 없어, 지상아.
나도
예나야 너 심 만취
응.
끝하네?
상태라 어차피 배율 달아봤자 망원경이야. 그냥 해.
야, 지상아, 나는 클래스가 있지.
망원경, 씨발. <laughs>
아, 야,
그냥 해.
언니, 예나 언니 망원경이야?
나는. 야,
그래 총에 돋보기 하나 단다고 너가 뭐 킬하고 그런 게 아니야 지금.
언니, 언니, 언니.
5탄도 같이 버려놨을 거예요 저거 걷다가.
아니, 5탄 둘.
거기다 당신 오토바이 금지야.
야, 지상아, 나 정신 차리기 잠깐만. 30초만.
야 잠깐 우리 가야 된다. 준비해야 돼. 야 이거
아, 그래, 잠깐.
준비.
야 서클 레전드인데?
응, 어떻게 그래?
아 이거 개 터졌는데 이거 어떡하지?
제가 아까 CK 져가지고 그 방송하고
잘 봐야 돼 여러분들. 우리한테 오는 거.
네.
아, 있다, 있다.
있는데.
보자.
아,
야 뽀기 소리
안 들려.
지나갔다.
흔들리는데?
거의 다 왔어. 20명밖에 안 남았어.
안 들려.
오케이?
야 온다. 차 온다.
온다!
타?
집중.
네.
쏘라고 하면 쏨.
쏴! 레트라 쏴! 아, 뭐야 날!
오메!
와 미친년아! 이거 도라이 아니야.
저 새끼들 멈췄 봤냐?
야, 근데 니가
아, 섰잖아. 아, 섰잖아.
야, 니가 내 앞에.
아, 예. 아, 예나야.
나무 때문에 안 보이네.
아, 나 뭐 맞은 줄 알았어. 나 뭐해. 나 핵인 줄 알았네. 얘들아. 얘들아. 여러분들 준비하세요.
네.
차탈 준비하시고.
네, 알겠어요.
기다리세요.
미안해요, 지상회 씨.
천천히. 야, 나 내 뒤 잘 따라와야 돼.
네.
오케이? 내려와. 보라야, 좀 내려와라.
내려왔어!
어떻게 타냐?
네.
오케이, 가자.
네.
예나가 저거 운전해.
네.
잘 따라와야 돼요, 여러분들.
<laughs> 네.
선생님, 저 꼈어요.
알겠어요.
여기서 한두 명 뒤져도 어쩔 수 없어. 가다가
근데 서클 너무 개구린데요?
거지니까 잘 따라와야 돼. 안 뒤질라면.
네, 알겠습니다.
취한 거 맞지?
응. 경박기가 떴습니다.
예?
정봉냥님이 별풍선 3개를 꼬을까?
뭐라고요? 키가 뭐예요?
예나 어린이 정신 차려요.
경기 지역 밖 기절.
강렬한 기운이요?
<laughs>
뭘 하시는 거지?
강렬한 기운이 떴습니다.
거의 다 됐어.
아니,
치킨까지 딱 세 걸음, 여러분들.
어?
네, 털렸습니다.
서클이 너무너무 좋습니다.
그러네.
네, 알고 있습니다, 예나씨.
지상희씨. 오더가 아주 나이스합니다.
예나씨는 여기 사람 있는지 체크해서 한번 핑 쪽.
네, 알겠습니다. 한번.
그 푸르씨랑 같이 그쪽만 보시면 돼요, 여러분들은.
네, 알겠습니다.
네.
네.
여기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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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
저는
써도 돼요?
쏘세요, 쏘세요, 쏘세요.
됐어?
제가 3번 핑의 사람.
저기 집에? 빨간 집?
네, 3번 핑의 사람.
하나 더 뛴다, 오른쪽 290.
와, 이거 다 맞추는 거 뭐야? 아니, 이 옆에 있는 언니 왔다 갔다 이거 뭐야, 이거. 1번 뭐야, 이거.
좋아요, 여러분들 잘하고 있어, 지금. 좋아요, 여러분들 여기 지키면 돼.
저기 사람 있다.
아니, 확킬도 찍지 마,
야, 나 진짜 토 나올 것 같다, 야.
야야야, 한 명 남았어, 얘들아.
사람.
얘들아, 한 명 남았어.
한 명 남았다고?
준비해. 갈 준비해.
뭐야?
야, 지상아,
여기 집에 한 명.
가자.
야, 집에 들어갔어. 집에 들어갔어.
내 쪽에 내가, 내.
집에 들어. 어디 집이야? 핑 찍어. 건강은 자제하자. 나왔다. 나이스.
아, 연막 뿌렸고요.
뭐야? 뭐야, 이거 너무 이지하게 이겼는데?
야, 뭐야?
아, 너무 깔끔했다리.
야, 너무 이지하게 먹어.
이거 내 덕이다.
아니, 너무 쉬운데?
야, 프로야, 너 대박 잘해, 프로야.
아, 내 이름이 또 이지상이잖아.
야, 오케이. 내 덕이지.
야, 이거 어떻게 먹었어?
이지. 오더의 이지상이라 해주세요. 오더의 이지상.
야, 지상아 잘했다.
첫판 치킨은 기본이죠.
고생하셨습니다, 여러분들. 너무
네?
벌써 끝났어요?
깔끔하네요.
끝이에요?
네?
치킨 미션, 치킨 한 판 먹고 가는 거 아니었어요?
뭔 개소리세요.
아니 이게 정리 없이 가버리신다고요?
야, 지상아, 너 쓰레기야?
정 없이?
아니, 치킨.
그러니까
쓰레기인가?
한이님이 별풍선 3개를 꼬을까?
와 정리 없이 없어요. 아니 0kill 0데미지 치킨 뭐야?
평소에 다 말아먹는 미션을 이거 맞냐?
아니 이렇게 가버리신다고요, 지승씨?
미라마로 가시죠, 그러면. 우리 맵 투어 갑시다, 그러면 어때?
알겠어.
비행기 타고 전 세계 투어 한번 가보자. 미라마로 바꾸세요, 예나씨.
네. 다들 감사합니다.
저희는 여러분들 여기 갈 거예요.
네, 알겠습니다.
여기 안전하게.
여러분, 이렇게 가면 됩니다.
피에라. 피에라 브론카.
네.
카? 카였습니까?
네.
예?
네? 네, 저 I was car. 푸르씨. 푸르씨 혼나실래요? 저한테 한번 혼나고
하나도 안 온다.
나는
싶으세요?
다시 아까처럼 똑같이
까마귀님이 별풍선 200개를 꼬을까? 레드선 물결표.
푸르야, 푸르야.
누구야? 네. 어?
잘 들어봐 봐봐.
네.
오, 아, 예.
저 차 태워주세요, 오는 길에.
확인했습니다.
오토바이예요?
선생님 저 아이고 뭐야 이거. 선생님 저도 태워주세요.
다시 한번.
야, 보라야, 보라야.
나는 라면.
왜?
오, 아.
야! 얘네 닥쳐봐. 여러분들 이거 비행기 동선 어떻게 돼?
Yes.
왜 안 찍었어? 이거 누가 안 찍었어?
글쎄요.
그 싸노기야.
다 3, 3번.
여포 하기 싫어도 해야 돼.
야, 지상아, 지상아.
왜?
왜?
슬리핑 타이거님이 별풍선 69개를 꼬을까?
우, 아,
한 번 더.
조용히 해.
아, yes.
예나야, 명치 맞을래?
응?
진짜 명치 맞고 싶어 언니?
아니.
예나 언니한테 왜 그래요? 당신 이뻐요?
그렇지. 저 이뻐요.
농담. 아, 오케이.
우. 아. 야. 고생했다, 그래도.
아 수고 많았습니다 진짜로.
고생했어, 고생했어,
아,
고생했어, 고생했어.
아가들.
고생 많이 했다.
잘 자요, 빠시. 아, 졸려. 안녕.